여러분, 그 마음하고 미움이라는 글자를 마음속으로 떠올려 보십시오. 마음, 미움, 어떻습니까? 님과 남처럼 한 획 차이죠. 마음의 아에 있는 그 꼬투리 부분이 휙 날아가서 마음의 음자 부분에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미움이 되죠. 어, 그리고 그 글자를 보면서 우리 마음의 많은 문제들은 결국 그 미움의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미움의 씨앗들이 민들레 꽃이처럼 우리 머리 위에 날아다니고 있는데 늘 그 미움을 공기의 한 요소처럼 저희들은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그 떠돌아다니는 미움의 씨가 어, 떠돌아다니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길 가다가 오늘 아침에 어, 이곳으로 나오면서 가는데 맞은편에 담배를 피우고 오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저는 담배 연기를 맡으면은 어, 최루탄 가스를 마신 것처럼 숨을 못 쉬는 사람이기 때문에 얼른 이렇게 피해가지고 어, 가는데 또 저쪽에서 또 어, 맞은편에 또 오면은 숨을 참고 있다가 또 참으려니까 힘들어서 저는 담배 피우는 사람을 어, 싫어합니다. 그런 어, 싫어하는 감정이 슬쩍 지나가죠. 그러나 그것은 미움의 감정으로 뿌리를 내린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어, 머리 위로 뛰어, 어, 돌아다니는 미움의 씨들이 떠돌아다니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은 에, 머리 위에 내려서 뿌리를 내리고 우리 뇌세포를 감싸서 우리를 꼼짝 못하게 할 때, 그때 그 미움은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고 또 우리가 치유해야 될, 극복해야 될 미움이 되겠습니다. 어, 그 사람 왜 이런 말을 했을까 하고 집요하게 지금 현재 어떤 대상을 향해서 미움을 가지고 계신 분 혹시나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어, 제법 있네요. 어, 이 좋은 프로를 통해서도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인류 역사를 보더라도 미움으로 점철된 역사가 아닌가. 우리 개인의 역사를 보더라도 미움으로 점철된 개인사가 아닌가. 그래서 나중에 죽어서 신의 심판대 앞에 가서도 다른 것보다 얼마나 사람들 미워했는가, 그것을 무게를 재고 심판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 이 시간에는 미움이 파고드는 몇 가지 유형과 그리고 미움의 영향력, 또 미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정말 강의를 하려면 몇 시간도 모자라지만은 십오 분 동안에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움이 파고드는 몇 가지 유형 중에 제일 심각한 것이 이제 모욕감이죠. 누구로부터 모욕을 당했을 때 그 모욕은 어, 미움의 산실이 됩니다. 제가 입시 면접 때 학생들과 면접을 하게 되는데, 어, 살아오면서 가장 화가 나고 분노할 때가 언제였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어떤 학생이 한참 동안 말을 하지 않고 있다가 어, 중학교 때 친구들이 저의 부모님에 대해서 놀린 것입니다 하면서 막 엉엉 울어요, 면접장에서. 어, 그래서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부모가 이혼한 상황을 놀린 것인지 직업에 대해서 놀린 것인지 예, 구체적으로 더 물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어떤 모욕감이 일생 동안 미움에 뿌리를 내린다는 것을 면접을 통해서도 느꼈습니다. 두 번째가 비교의식인데, 비교의식 여러분 잘 알죠? 어, 비교, 남과 지나치게 비교할 때 상대방에 대한 미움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예, 스탕달이라고 하는 문학 소설가가 현대인의 특, 심리적인 특성을 규정을 했는데, 선망, 질투, 무력한 증오가 현대인의 심리적인 특성이다. 십구 세기 이야기했지만 지금도 어, 통하는 말입니다. 선망, 어떤 대상을 부러워하고 닮으려고 하고 이런 과정을 겪을 때는 아직 질투라는 감정은 생기지 않죠. 그러나 선망의 대상과 어, 나중에 관계의 변화를 통해서 질투의 대상이 될 수도 있죠. 그죠? 질투하지만은 그 질투하는 대상의 위치나 그 수준에 자기가 이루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될 때에 무력한 증오, 증오가 생기는데 그 증오는 어떤 상황을 변화시킬 수 없는 무력한 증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깊어지면 그 무력한 증오는 자신을 파들어가는 미움이 됩니다. 세 번째가 투사작용, 여러분 잘 아시죠? 어, 프로이드의 투사작용, 자기 자신의 부정적인 요소를 상대방에게 뒤집어 씌워서 오해하고 미워하는 현상. 예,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자기 혐오. 자기 혐오. 우리는 현, 현실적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여러분이 앉아 있고 어떤 지위에 있고 어, 지금 현재 형성되어 있는 이런 내용들이 현실적 자아입니다. 가능적 자아. 내가 충분히 이런 어, 위치에 오를 수도 있는데 하고 생각하는 그 가능적 자아. 현실적 자아와 가능적 자아의 그 차이가 클수록 부정적 자아가 마음속에 깊어지게 됩니다. 어, 내가 적어도 이 정도는 돼야 될 사람인데 왜 내가 이, 이 정도로 있지라고 생각하고 그 차이가 심해질 때 자기 비하의 감정이 생기고 더 나아가서 자기 혐오, 그리고 나를 제외한 모든 대상들은 축복을 받았는데 나만이 저주를 받았다고 하는 저주 망상까지 생기게 되어서 그 자기 혐오가 상대방에게 또 이 사회에 투사가 될 때에 파괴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고 사이코패스적인 범죄의 현상도 그런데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 미움의 영향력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늘 경험하고 있죠, 그죠? 사람을 미워할 때 어떤 현상이 맨 먼저 나타납니까? 머리가 아프다든지 눈이 충혈된다든지 하여튼 몸에 변화가 있게 되죠. 저는 다른 사람을 조금 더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 조금만 미워했다 해도 저는 쓰러집니다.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아야 됩니다. 몸 체질적으로 미워할 수 없도록 어떻게 하나님이 만들어 버리신 것 같아요. 죽느냐 사느냐 그 기로에서 미움을 선택하게 되는데, 미워할 때에 음, 어떤 과학자 연구를 해보니까 노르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 독성 물질이 우리 몸에 생기게 되는데, 그것은 강력한 그 혈압 상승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 독이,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그 독은 자연계에서 독사의 독 다음으로 강력한 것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암을 비롯한 인간의 각종 병들이 이 미움의 독성에서 생기는 것이 아닌가, 이 미움만 잘 극복해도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인간관계에서 소외, 뭐 당연하겠죠. 이천오 년 일월 달인가 영국 어느 축구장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데 어, 심판이 레드카드를 탁 꺼냈어요. 그래서 양 진영에서 어느 선수에게 레드카드를 내면은가 하고 굉장히 긴장하고 어, 지켜보고 있었는데, 축구 심판이 자기한테 딱 레드카드를 내밀더만은 나가버렸어요. 그래갖고 축구 관계자들이 막 달려가서 어쩐 일인가 하니까, 아, 자기 하여튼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겹쳐가지고 도저히 심판을 보지 못하게 또 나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남을 미워한다는 것은 결국 다른 사람들을 퇴출시킨다, 소외시킨다고 생각하지만은 결국은 그 축구 심판처럼 자기 자신한테 레드카드를 내미는 것이 아닌가, 스스로 인간관계에서 자신을 차단하고 소외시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파괴적인 사회갈등, 국제관계, 말할 필요가 없겠죠. 아까 말한 투사작용이 집단적으로 이루어질 때, 군집적으로 이루어질 때, 어느 지역 사람들과 어느 지역 사람들의 사이에 투사작용이 일어나게 되면은 평소에는 참 친구처럼 잘 지내다가 선거철 같은 예민한 기간이 되면은 아무 이유도 없이 무조건적으로 거부하고 꺼려하고 미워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미국의 백인과 흑인의 관계, 우리나라로 따지면 남북한의 관계라든지 일본과 우리나라의 관계, 이 투사작용의 군집적인 그 투사작용으로 인해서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고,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소통의 도구라고 하는 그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미움과 불화가 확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번은 강정 문제에 대해서 제가 어, 환경을 좀 염려하고 이렇게 몇 자를 트위터에 올렸더만은 딱 답글이 날라왔어요. 딱 한마디가, 야, 이 간첩아. 아무 내용도 없어요. 야, 이 간첩아. 깜짝 놀랐습니다. 내 평생 살아오면서 간첩이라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걸 그냥 넘어가 버릴까, 또 한마디 할까 하다가 나도 딱 한마디 했습니다. 야, 이 인간아! 하고 딱 한마디 했는데, 에, 그런 트위터를 통해서도 미움과 불화가 어, 확산되고 사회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국제관계는 말할 필요도 없죠. 사실은 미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중심적으로 강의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거의 다 돼갑니다. <laughs> 어, 첫째는 어, 우리 인간이 오해받기 쉬운 본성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늘 기억하면은 미움 극복에 도움이 됩니다. 어, 명심보감에 보면은 대면공화, 서로 얼굴을 대하고 대화를 나누면, 대화, 나누는데도 심격천산, 마음과 마음 사이에는 천 개의 산이 있다. 심격천산. 예. 그래서 상대방 마음을 잘 아는 것 같아도 부부 사이나 애인 사이나 아주 가까운 친구 사이에도 사실은 마음과 마음 사이에 천 개의 산이 있어서 잘 모른다 이거죠.
그럼으로써 오해가 생기게 되고 그 오해를 통해서 세상과 관계를 맺고 소통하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들인데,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오해할 가능성이 많고 나도 상대방을 오해할 가능성이 많다. 내가 미워하고 있는 어떤 내용, 그것은 오해에서 비롯됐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게 되면은 일단은 미움이 깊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청음에서 관음으로. 관음보살이 무슨 뜻입니까? 소리를 보는 보살이라고 하는 뜻이죠. 청음은 소리를 듣는다는 것이죠. 청음의 단계에 있을 때는 저 사람이 어떤 말을 했다, 말 단어 하나 곱씹으면서 말 자체를 가지고 물고 늘어지고 논쟁이 일어나고 하는데, 관음의 단계는 그 소리를, 그 말을 하게 된 동기와 숨은 의도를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개척만설. 에, 여러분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눌 때 대화의 채널이 몇 개가 가동되는 줄 압니까? 두 개가 가동됩니다. 세 사람이 만나면 여섯 개가 가동이 됩니다. 어떤 공식으로 그렇게 되는 줄 알죠? 그리고 네 명이 만나면 몇 개의 채널이 가동되겠습니까? 열두 개의 채널이 가동되고 백 명이 만나면 구천구백 개의 대화 채널이 가동돼야 됩니다. 한 일곱 명이 모이면 어, 사십두 개의 채널이 가동되는데, 그런 대화의 분위기 속에서 어떤 한 사람이 대화를 독점한다든지, 예, 그걸 완전히 분위기를 장악해 버리면은 어, 그 사람은 미움의 대상이 됩니다. 예, 호흡 명상법은 어, 틱낫한의 명상법 하나만 딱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뭔가 심한 어, 말을 듣고 어, 심한 욕을 하고 싶을 때 말로 어, 대응하기 전에 호흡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현재 에, 내가 살고 있는 것도 이 호흡 때문에 살고 있는 것인데, 이 호흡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깊은 심호흡으로 들어갈 때 에, 많은 어, 미움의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다고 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호흡법은 어, 몇 초간 들이쉬었다가 몇 초간 멈췄다가 몇 초간 어, 어, 숨을 내쉬는 것인데, 그렇게 할 때 실제적으로 어, 어떤 사람에 대한 미움이 생길 때 그것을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어, 미움의 극복을 통해서 어, 많은 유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